뭔데 이게? 이걸로 한 달 버텨야 돼. 야, 씨, 이걸로 한 달을 어떻게 버텨? 알바해, 알바. 우리 카페에 자리 하나 있다니까? 그러면 공부를 못 하잖아. 지랄, 씨, 공부한다는 놈이 맨날 혀꼬가 있냐? 어떻게 맨날 공부만 하고 사냐? 아, 그럼 쉬어줘야지. 안 되겠다. 나 더 이상 이렇게 거지같이 못 살겠다. 취직을 하든가 알바를 하든가 해, 그럼. 나 쇼미 나간다고. 너 서울 올라가는데 기차값이 이 돈보다 비싸. 새끼 세상 물정을 모르네. 그래서 말인데 돈 좀 빌려주라. 갚을게. 내가 널 뭘 믿고 빌려주냐? 너 노래는 만들어봤냐? 로꼬도 우원재도 다 일반인이었다. 나도 우원재처럼 약 먹어. 네가 뭔 약을 먹어. 비타민. 심지어 멀티비타민이다. 몸에는 내가 더 좋을걸? 아, 그래. 내면이 아름다운 친구였네. 좋아, 그러면 우승 어떻게 할 건지 네 계획을 한번 들어보자. 그게 좀 그럴듯하면 내가 빌려줄게. 우선 지원 영상을 누구보다 빠르게 찍어. 불은 왜 꺼? 원래 약간 어두워야 돼. 난 잠 안 자고 hustle한다, 뭐 이런 느낌이지. 그냥 자고 다음날 아침에 하면 안 돼? 아, 늦잠 자야 될 거 아니야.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쇼미더머니 20 지원하게 된
제일 빠르게 찍어서 힙합 레카들한테 보내.
예.
랩은 어떻게 하려고?
예. 그냥 뭐 어디 외국 곡에서 들어본 듯한 그런 플로우 가져와가지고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면 돼. 그런 거 좋아하더라고. 난 그냥 가사를 써, 오. 난 그냥 가사를 써, 오. 아 뜨거 가자미 소스, 오. 아 뜨거 가자미 소스, 오. 그러면 이제 예선장에 가는 거지. 심사위원들한테는 웨이브 따라하면 안 먹힐 텐데. 에헤이, 그러면 안 되지. 1차, 2차는 찢어야 돼.
I got eyes on that Tupac. 내가 랩을 뱉은 때는 22살. 그때 유행했던 쇼미의 디스, 저는 힙스터. 조장의 귀마저도 유혹해. Hey mister. 삐쩍대며 올라간 스테이지 위에는 컨트롤 비트. MT에 퍼져 8명의 어설픈 메시지.
모두의 이목이 나한테 집중된 그 순간에 손을 하늘 위로 탁 드는 거야. 그건 또 왜 하는 건데? 내가 거물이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거지.
Take it easy, take it easy. 이딴 거 할 시간 없어. 자소서에 못 써. 이 도전 초점 이룬 눈으로 죽였던 소리. 다시 태어나 생일 내고 싶은 앨범은 like Illmatic.
끝. 이제 2차.
와, 지렸다 진짜.
뭐야? 왜 리액션만 해?
그때부터는 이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리액션 열심히 해가지고 카메라에 잘 잡혀놓으면 또 밈 같은 거 만들어줄 수도 있잖아. 랩은 약간 실험적인 걸 해야 돼. 제2의 디보 느낌으로다가. 우주로 갈래 우주 아닌 무주 에버랜드. 몇 시간 동안 똑같은 거 듣다가 이상한 거 하잖아? 그럼 뭔가 좀 특별해 보인다니까? 그 다음이 이제 사이퍼 미션인데 일단 비트 양보해. 그걸 왜 양보해? 아, 이때부터 이미지 메이킹 해야지. 이상한 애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착한 애더라. 이런 거 있잖아. 뭐 반전 매력 이래가지고. 와, 대단하다 너. 본선 가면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무조건 이미지야, 이미지. 투표 많이 받으려면 그렇게 해야 돼. 너 다 계획이 있구나. 음악 미션 할 때도 그 프로듀서가 비트 들려주잖아? 나하고 너무 안 맞아도 그냥 좋다 그래. 무조건 좋아. 그냥 비트 듣자마자 아, 이건 그냥 내가 찢을 수 있겠는데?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 맨날 좋다고 하긴 하더라잉. 그 다음이 이제 디스전. 디스전에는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지금 너와 나의 관계 마치 랩 막 하다가 가나다라 마바사 중간에 그냥 비트를 꺼버려. 그게 뭔 말인데 환호해? 무슨 말을 해도 환호를 한다니까? 이해 못해도 뭐 대단한 거 하는 거 같으니까 그냥 막 치는 거야. 아, 그럼 이제 본선 가는 거야. 눈가락 왜 그렇게 뜨냐? 우승까지 가는데 딱 한 번만 찢으면 돼.
난 비행기 이 기행이 여기 적혀 이건 비행기 내 믿음이 칠흑비 너 두물 뚫고 날아 치트키.
막 노래 끝났는데도 막 접시는 것처럼 막 뱉어.
나쁜 말들은 접어버린 속에 담아 날아가는 연료로 삼아 고개를 들어봐봐.
끝. 그대로 결승까지 가는 거야. 뭐 중간 과정 없이? 아, 당연하지. 이제 가나다라 마바사만 해도 올라간다니까? 에휴, 그래서 결승은? 에이, 결승은 쉽지. 레파토리가 있잖아, 레파토리가. 1차는 좀 마지막 느낌으로다가 감성적인 singing. 2차는 피처링만 그냥 계속 나오는 거야. 어차피 이게 결승이 무조건 이 semifinal보다 별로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피처링으로 때워야 돼. 어떻게든. 아예 뭐 곡 이름도 그냥 피처링으로 해버려. 그럴듯하네. 아, 그럴듯하다 인정.
I got eyes on that Tupac.
수고하셨습니다.